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여성분들이 걱정하시는 유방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유방암은 우리나라 여성암 발생률 일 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에 달하는 질병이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방암의 원인부터 증상, 자가진단법, 치료 방법, 그리고 예방법까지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자가검진 방법도 실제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유방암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유방암은 유방 조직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으로 유방 내 다양한 세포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형태는 유관암과 소엽암인데요. 유관암은 젖을 나르는 관에서 시작되는 암이고, 소엽암은 젖을 만드는 소엽에서 시작되는 암입니다. 이 중에서도 유관암이 전체 유방암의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유방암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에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만 남성 유방암은 전체 유방암의 일 퍼센트 미만으로 매우 드물긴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약 이만 오천 명의 여성이 새롭게 유방암 진단을 받고 있으며 이는 전체 여성암의 약 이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유방암은 왜 발생하는 걸까요? 유방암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여러 위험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연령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유방암 발생 위험이 증가하는데 특히 오십 세 이후의 발생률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유전적 요인인데요. 가족 중에 유방암이나 난소암 환자가 있다면 발생 위험이 두세 배 증가합니다. 특히 비알씨에이 일, 비알씨에이 유전자 변이가 있으면 유방암 발생 위험이 크게 높아지죠. 세 번째는 호르몬 요인입니다. 초경이 빠르거나 폐경이 늦은 경우, 출산 경험이 없거나 삼십 세 이후 첫 출산을 한 경우, 모유수유를 하지 않은 경우 등이 위험 요인이 됩니다. 이는 모두 에스트로겐 노출 기간과 관련이 있어요. 네 번째로는 생활습관 요인들이 있습니다. 과도한 음주, 흡연, 비만, 운동 부족 등이 유방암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폐경 후 비만은 유방암 발생 위험을 크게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전에 유방질환을 앓았던 경우나 가슴 부위에 방사선 치료를 받은 경우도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유방암의 초기에는 대부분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한 거예요. 하지만 병이 진행되면서 여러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증상들을 미리 알아두시면 조기 발견에 도움이 됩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유방에서 만져지는 덩어리입니다. 보통 딱딱하고 울퉁불퉁하며 주변 조직과 잘 분리되지 않는 특징이 있어요. 그런데 모든 덩어리가 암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유방에 덩어리가 만져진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유방의 모양 변화입니다. 유방 크기가 갑자기 달라지거나 유방 피부가 오렌지 껍질처럼 두꺼워지고 움푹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또한 유두가 함몰되거나 위치가 변하는 것도 주의해야 할 증상입니다. 세 번째는 유두 분비물입니다. 특히 한쪽 유방에서만 나오는 혈성 분비물이나 맑은 분비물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임신이나 수유와 관련 없이 분비물이 나온다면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는 겨드랑이나 쇄골 주변에서 만져지는 림프절입니다. 유방암이 주변 림프절로 전이되면 이 부위가 부어오르고 만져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유방이나 겨드랑이 부위에 지속적인 통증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유방암은 초기에는 통증이 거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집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유방 자가검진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가검진은 매월 정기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한데 생리가 끝난 후 오에서 칠 일 사이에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폐경 후에는 매월 같은 날을 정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가검진은 크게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거울 앞에서 관찰하는 것입니다. 상체를 벗고 거울 앞에 서서 양손을 허리에 대고 유방의 모양과 크기를 비교해 보세요. 그 다음에는 양팔을 머리 위로 올린 상태에서도 관찰합니다. 이때 확인해야 할 것들은 유방의 크기나 모양 변화, 피부의 주름이나 움푹 들어간 부분, 유두의 위치 변화, 발진이나 염증 등입니다. 두 번째는 서서 또는 앉아서 손으로 만져보는 검사입니다. 한쪽 팔을 머리 뒤로 올리고 반대편 손의 가운데 세 손가락으로 유방을 만져봅니다. 손가락 끝이 아니라 손가락 바닥 부분을 이용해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검사는 쇄골 아래쪽부터 시작해서 유방 전체와 겨드랑이, 그리고 가슴 중앙까지 빠짐없이 확인합니다. 압력도 가볍게, 보통으로, 깊게 세 단계로 나누어서 검사하는 것이 좋아요. 세 번째는 누워서 하는 검사입니다. 어깨 아래에 베개나 수건을 받쳐서 검사할 쪽 유방이 평평해지도록 한 다음 서서 했던 것과 같은 방법으로 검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유두를 가볍게 짜서 분비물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세요. 만약 검사 중에 평소와 다른 덩어리나 변화를 발견하시면 당황하지 마시고 병원에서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유방에 이상이 있다고 의심되면 어떤 검사들을 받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검사는 유방 촬영술, 즉 맘모그래피입니다. 엑스선을 이용해서 유방 조직을 촬영하는 검사로 손으로 만져지지 않는 작은 종양이나 석회화도 발견할 수 있어요. 사십 세 이후에는 일, 이 년마다 정기적으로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유방 초음파 검사입니다. 음파를 이용해서 유방 내부를 관찰하는 검사로 맘모그래피에서 잘 보이지 않는 치밀한 유방 조직도 잘 볼 수 있어요. 특히 젊은 여성들에게 유용한 검사입니다. 세 번째는 엠알아이 검사입니다. 자기 공명 영상을 이용한 검사로 다른 검사에서 애매한 경우나 유전적 위험이 높은 분들에게 시행합니다. 하지만 이런 영상 검사들만으로는 다 암인지 양성 종양인지 확실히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조직 검사가 필요한데요. 가장 흔히 하는 것이 핵심 생검입니다. 국소마취 후에 가느다란 바늘로 의심되는 부위의 조직을 채취해서 현미경으로 관찰합니다. 조직 검사 결과 암으로 진단되면 암의 종류와 특성을 더 자세히 파악하기 위한 추가 검사들을 시행합니다. 호르몬 수용체 검사, 에이치이알이 검사 등이 있는데 이런 검사 결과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집니다. 또한 암의 전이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씨티, 뼈스캔, 피이티 씨티 등의 검사도 필요할 수 있어요. 유방암 치료는 암의 병기, 종류, 환자의 나이와 전반적인 건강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됩니다. 주요 치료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술 치료입니다. 유방암 치료의 기본이 되는 방법이에요.
과거에는 유방을 모두 제거하는 전절제술이 주로 시행되었지만 최근에는 암 부위만 제거하는 부분 절제술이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부분 절제술 후에는 방사선 치료를 함께 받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림프절 전이 여부도 중요한데 감시림프절생검이라는 방법으로 꼭 필요한 림프절만 제거해서 검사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면 팔의 부종이나 움직임 제한 같은 후유증을 줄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항암화학요법입니다. 암세포의 성장과 분열을 억제하는 약물을 사용하는 치료법이에요. 수술 전에 시행해서 종양 크기를 줄이는 선행화학요법과 수술 후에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보조화학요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방사선 치료입니다. 고에너지 방사선으로 암세포를 죽이는 치료법으로 주로 수술 후에 남아있을 수 있는 암세포를 제거하기 위해 시행합니다. 부분 절제술을 받은 경우에는 거의 필수적으로 받게 되고 전절제술을 받은 경우에도 재발 위험이 높으면 시행합니다. 네 번째는 호르몬 치료입니다. 호르몬 수용체 양성인 유방암에서 시행하는데 에스트로겐의 작용을 차단해서 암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타모시펜, 아로마타제 억제제 등의 약물을 오에서 십 년간 복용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표적치료입니다. 에이치이알이 양성 유방암에서 사용하는 트라스투주맙 같은 약물이 대표적이에요. 암세포의 특정 단백질을 표적으로 해서 정상세포에는 영향을 덜 주면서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합니다. 최근에는 면역치료도 일부 유방암에서 사용되고 있어요. 환자의 면역 시스템이 암세포를 더 잘 인식하고 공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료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유방암의 예후입니다. 다행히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매우 높은 암입니다. 우리나라 유방암의 오 년 상대 생존율은 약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이는 유방암 환자가 오 년 후에 생존할 확률이 일반인과 거의 비슷하다는 의미예요. 특히 일기에서 발견되면 오 년 생존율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에 달합니다. 병기별로 살펴보면 일 기는 구십팔 퍼센트, 이 기는 구십오 퍼센트, 삼 기는 팔십오 퍼센트, 사 기는 삼십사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렇게 병기에 따라 생존율 차이가 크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또한 호르몬 수용체 양성인 경우가 음성인 경우보다 예후가 좋고 에이치이알이 양성인 경우에는 표적치료제가 개발되면서 예후가 많이 개선되었어요. 중요한 것은 이런 통계는 평균적인 수치라는 점입니다. 개인의 예후는 나이, 전반적인 건강상태, 암의 특성, 치료에 대한 반응 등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유방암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생활습관 개선이 중요합니다. 금연과 금주는 기본이고 규칙적인 운동과 적정 체중 유지가 필요해요. 특히 폐경 후 비만은 유방암 위험을 크게 높이므로 체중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식단도 중요한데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콩류에 포함된 이소플라본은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모유수유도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가능하다면 적어도 여섯 개월 이상 모유수유를 하시는 것이 좋아요. 정기 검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사십 세 이후에는 일, 이 년마다 맘모그래피를 받고 매월 자가 검진을 하세요. 가족력이 있거나 고위험군인 경우에는 더 일찍, 더 자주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호르몬 대체요법을 받고 있다면 의사와 상의해서 위험과 이익을 따져보시고 유전적 위험이 높다면 유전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오늘 유방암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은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치료 가능한 질병이라는 것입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자가검진으로 조기 발견에 힘쓰시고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예방에도 신경 쓰세요. 그리고 혹시 유방에 이상이 있다고 해서 혼자 걱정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유방암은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닙니다. 올바른 지식과 적절한 관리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질병이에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